뭐 부모님 맞벌이 하셨고 집에 계시는 분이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이제 저희가 자랐는데, 소위 말해서 나쁜 친구들이랑 같이 다니면서 계속 가출하게 되면서 술을 그때부터 이제 접하게 됐는데, 그렇게 되면서 고등학교 또 이제 나오긴 했는데 결국에는 어쨌든 사회생활이 조금 어렵게 된 거는 이제 술 때문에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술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회사를 이제 못 가게 되는 거죠.
음.
일주일 다니고 이제 그만두게 되고, 뭐 한 달 다니게 돼도 그만두게 되고, 이제 술 때문에 모든 게 이제 엉망이 돼버리는 거예요. <laughs> 산에 쓰러져 있으면은 이제 경찰분들이 데리고 오시고, 근처에 있는 병원에는 블랙리스트, 허구한 날 쓰러져 있는 걸 누가 신고하면 응급차가 데리고 오잖아요. 조금 깨면 또 이제 퇴원하고, 조금 깨면 퇴원하기 때문에 병원도 이제 거의 이제 갈 수가 없는 거고, 아버지가 사십 대 초반에 술로 돌아가셨거든요.
음. 음.
근데 할아버지도 술로 돌아가셨고 아버지도 술로 돌아가셨고 지금 이제 남아있는 게 저희 도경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 술 문제가 계속 계속 저희 집안에는 큰 문제인데, 근데 너무 다행인 게 도경이는 집안에서 먹고 그냥 잠만 자요.
음. 음. 증상은 어때요? 음. 음. 아, 뭐 부시고 이런 건 폭력성은 아니고 손 떨고 이런.
어, 절대 없어요. 없어요. 손 많이 떨고요.
음.
그러니까 워낙에 이제 술 먹으면 조금 이제 얘기를 하는 스타일이고, 그 전에는 얘기를 전혀 없는 스타일.
음.
뭘 물어봤을 때도 대답을 거의 안 하는, 늘 그냥 혼자서 조용히.
음.
근데 너무 귀신 같은 거 <laughs> 천 원이나 이천 원 있으면 아 진짜 귀신같이 새벽에라도 나가서 술을 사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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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네, 지금
음. 술 생각은 계속 드세요?
밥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배부르고 이제 생각이 안 나잖아요.
음.
그죠?
음. 음.
먹어도 이제 생각이 안 나고 배부르니까 이제 안 들어가는 거죠.
음. 음.
그게.
음. 돈이 생겼는데도 술을 안 사신 거예요?
아예 돈을 없어요.
안 줘요?
예. 계속 이제 텃밭에서 이제 일- 이제 일하고 이제 이제 교회 이제 갔다가 이제 하고 그러면 이제 그 계속 이제 밭에만 있다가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생각은 안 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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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내가 처음 술에 입을 댔다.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네.
어.
고등학교 이제 학교 다니면서 토요일 일요일 날은 이제 거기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때 이제 먹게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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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계기로 많이 먹기 시작한 건가요?
그냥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예.
음.
거기는 그냥 동네에 친구들이 없으니까 이제 또 나가려면 이제 만나러 이제 나가야 되니까 이제 그 나가는 거를 그냥 귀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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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주로 집에서 혼자.
예.
어.
한 세 병이요.
세 병.
예. 그냥 자야죠. 그냥 집에서 먹을 땐 집에서 그냥 자고.
음. 박,
밖에서, 밖에서 먹으면 밖에서 쓰러져서 이제 일일구 실려.
그 치료하는 과정에서 그 약물에 의한 어떤 중장기적인 그런 한번 길이 나면, 습관이란 게 그렇잖아요. 습관이라고 하는 게 생각의 길이 나는 거잖아요. 그 길이 나고 나면 계속 그런 물길이 한번 나면 글로 계속 흐르는 것과 같아요. 특히나 아마도 뇌파 자체가 조금 스스로 안정 상태를 찾기가 어려운 그런 성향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술을 마심으로 해서 내가 안정된 상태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그런 보상행위들이 많이 발생을 했을 거예요. 간 검사 해보세요.
간 검사.
예, 왜냐면 얼굴을 봤을 때, 그, 그 술을 드신 병력을 봤을 때는 간이 정상일 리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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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여기 이렇게 좀 내려보시겠어요? 이렇게 셔츠 이쪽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보세요. 왜 반대로? 음, 음, 음.
간 검사는 안 해보셨어요?
안 해봤어.
어, 술을 드신 분은 간, 간 때문이야 그러잖아요.
음.
간 때문이야. 일단 약간 집안 내력이 있으시긴 있으시네요.
네.
그 도경 씨는 어떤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신가요?
네.
만약에 회복이 되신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거.
음.
신앙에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삶은 어떤 거예요?
그것들은 생각 안 해.
음.
네, 그러면은 앞으로 그 회복해 가면서 그런 것에 대해서 계속 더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고 어떤 삶의 의미를 좀 찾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그게 회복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많은 중독돼 있으신 많은 분들이 어떠냐면 삶의 의미를 찾지를 못해.
음.
그리고 너무 그 게임이던 도박이던 술이던 마약이던 그걸로 인해서 너무 현실과 너무 동-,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어. 그래서 다시 그 현실을 맞닥뜨리고 현실 속에서 자기의 삶을 책임지고 살아갈 그런 자신이 없기, 없으니까 회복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그런 두려움이 있으면은 기술로 회복시키는 거는 한계가 있어. 왜냐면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를 회복은 시켜줄 수 있잖아요. 시키는 도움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회복된 걸 가지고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갈 건지 하는 건 스스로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의미를 내가 더 깊이 발견할수록 더 회복에 대한 강한 의지, 열망, 그리고 삶의 목표를 향해서 이제 가기 때문에 훨씬 이런 어떤 치료라고 하는 것은 효과가 더 좋을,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이분들의 뇌파는 일 초에 한 구에서 십 번 정도 율동을 해요. 이게 정상적인 뇌파. 보통 아홉 번보다 느리면 대체적으로 많이 느려져 있는 거예요, 이 나이 때는. 그래서 지금 이제 팔, 팔 점 팔 회, 물론 반올림하면 아홉 번이긴 하지만 영 점 이일도 되게 의미가 큽니다.
음.
그래서 지금 느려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뭐든지 행동이든지 생각이든지 반응이든지 기억 회상이라든지 이런 게 전체적으로 떨어져 있을 거예요.
음.
그 보통 이런 패턴은 사실은 이제 파킨슨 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좀 특징적인 소견 중에 하나예요. 파킨슨은 왜냐면은 이제 도파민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고갈되는 건데, 도파민이 일종의 이제 엑셀러레이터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그게 없으면 이렇게 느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경 씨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전반적으로 이제 뇌세포 손상들이 있으셨을 거고, 어, 그에 반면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는 좀 느림파예요. 세타파, 느림파고, 느림파가 어, 양쪽 여기는 두정엽인데 감각이 통합되고 학습되는, 그래서 어, 사람은 오감 플러스 육감을 통해서 세상을 이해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세상을 인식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뇌파 좀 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제 집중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 담당하는, 어, 뇌기능 영역들이 좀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새로운 것을 학습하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새로운 것을 학습하려면은 네, 받아들여지는 정보에 대해서 내가 주의를 집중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기억하고 그렇게 하지 뭔가 새로운 것들이 학습되고 그러는데, 이제, 어, 거기에 관련된 영역들, 정보가 통합이 되고 그 다음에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영역들에서 기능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에 대한 이제 학습 기능들은 좀 떨어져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분노 조절 장애. 한번 묵 하고 올라오면은 통제가 잘 안 되기 어려울, 어려웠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제 오른쪽 뇌에서 알파파, 느린 알파파가 좀 많이 증가를 해 있어요. 이제 오른쪽 뇌가 억제 기능이 좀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어떤 억제냐, 이제 이런 주로 화. 오른쪽 뇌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화가 치밀어 오는 거를 이렇게 제대로 제어를 못해요. 뇌, 뇌 연결성 부분은 뭐 그렇게 생각, 생각만큼 나쁘진 않네요. 전체적으로 느려져 있고 학습이나 감정 조절, 분노 조절에 있어서의 그런 영역들이 지금 국소적으로 기능이 떨어져 있지만 전반적인 뇌 네트워크 자체는 지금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회복의 여지가 있는 거지.
다행히.
음.